네, 슬라이드 열어주시죠. 네, 그 다음 페이지. 네, 전 간단한 거 여쭙겠는데요. 그 내년 팔월부터 그 스크린 스크래핑 데이터 추출 방법 더 이상 못 쓰고 에이피아이 연동해서 핀테크 업체가 은행에서 그 사용자 데이터 갖고 오는 것이 의무화되지 않습니까, 위원장님?
뭐 자세히는 좀 모릅니다만, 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마이데이터가 시작이 되면 지금은 그냥 그 사용자 페이지에 있는 화면에 있는 데이터들을 추출해가지고 필요한 걸 갖고 오는, 오게 돼 있거든요. 그걸 이제 스크린 스크래핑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그걸 더 이상 못 씁니다. 그래서 내년 팔월에는 에이피아이라고 해서 핀테크 업체가 해당 은행에서 사용자 데이터를 긁어오려면 소프트웨어를 서로 연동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지금 표 보시면 그 은행에서 잔액 조회를 한 번 할 때마다 십 원, 내역 조회를 할 때마다 삼십 원, 실명 조회할 때마다 오십 원을 주고 데이터를 가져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되면 새로 고침, 이렇게 인터넷에서 화면 새로 고침만 해도 계속 십 원씩 내야 됩니다. 근데 이런 부분들이 그 토스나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기업이지만 핀테크 업체들 대부분 작은 벤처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 수수료가 사실 굉장히 과다하게 느껴지고 있고요. 뭐 예를 들면은 티맵에 있는 지도 검색하는 거 에이피아이 수수료를 건당 영 점 일일 원 내가, 내거든요. 그럼 이제 백 배 수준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많은 핀테크 업체들이 얘기를 했는데 금융위의 지금 입장은 그냥 이건 핀테크랑 금융회사가 해야 될 일이지 우리가 관여할 부분이 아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건 사실은 다윗과 골리앗 싸움이거든요. 이 부분 조정 의사 있으십니까?
예, 저는 사실 뭐 처음 들었던 내용인데요. 지금 실무자 이야기가 그 수수료 체계를 고민하고 개편 예정이라고 하니까 한번 좀 잘 협의해서 의원님 말씀하신 그 취지가 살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그렇다면 이거 관련해 갖고 내부에서 검토나 방안을 짤 일정이 혹시라도 수립되어 있으시면 그거는 우리 의원실이랑 좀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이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그 마지막 질의자로 우리 배진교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